네, 안녕하십니까. 에, 가스 강의를 하고 있는 여러분의 홍가스입니다. 자, 지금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데요. 자, 공부가 되게 힘들 겁니다. 가스 공부가 특히나 어려운 이유가, 예, 외울 게 한 오십 퍼센트 됩니다. 아, 가스 관련 안전관리법이 한 오십 퍼센트 나오고요. 가스 설비 부분이 한 십오 퍼센트, 아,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나머지 가스 일반이나 성질 나온 거, 이쪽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 봤을 때, 이, 아, 오십 퍼센트에 대한 이, 이 안전관리법에 대한 법규집을, 어, 좀 외우는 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어쨌든 가스 공부는 한 번에, 에, 외우려고 그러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외우지 마시고 자주 보면서 이게 스토리를 좀 넣어서 자꾸 나름대로 스토리를 넣어서 암기하는 게, 에, 공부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부하기 암기하는 거는 쉬워도 까먹는 거는 아주, 에, 금방 까먹습니다. 그쵸? 암기하는 거 어려워도 잊어먹는 거 쉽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공부를 하실 때 조금 차근차근 하시되 유튜브를 보면서 계속 반복해서 이 머릿속에, 에, 잔상이 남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로그에 있는 그, 아, 모의고사 있습니다. 모의고사 오 회가 있는데, 아, 이 오 회는 자, 오해하지 마세요. 에, 다섯 개의 회차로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시간을 재서 꼼꼼하게 풀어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내가 틀린 문제가 있으면 그 틀린 문제를 반드시 체크를 다시 해야, 아, 시험장에 가서, 아, 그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모르면, 예, 홍가스 밴드나 블로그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어, 수십 명, 수천 명이 지나가면서 거기다가 질문했겠죠. 그러니까 질문한 내용이 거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정보를 공유해가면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공부를 하시다가, 예, 좀 좋은 거 있으면 아이디어나, 예, 현장 사진, 예, 이런 사진들 있으면 좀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예, 학습할 때 또는, 예, 강의할 때, 어, 교보재 역할을 좀 톡톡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보내주신 그, 아, 좋은 현장 인증 사진은, 아, 제가 교재 만들고 출판할 때, 예, 출처에다가 여러분의 귀한 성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책에서 자기 이름을 확인하는 거, 예, 참 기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든 서로 서로 만들어가는, 예, 강의가 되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홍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가스 강의를 하고 있는 여러분 홍가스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가 핵심 노트와 기출문제를 냈는데요. 에, 가스기능사 필기에서 에, 이론 요약한 부분을 지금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팔 강은 아, 시, 우리 가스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시안화수소, 아세틸렌, 그 다음에 산화에틸렌이 굉장히 시험에서 나오는 출제 비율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는 내용을 시안화수소, 산화에틸렌, 그 다음에 아세틸렌, 요 세 가지를 별도로, 별도로 더 뽑았습니다. 중요한 문제만 뽑았으니까, 자, 암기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암기할 때 여기 시안화수소가 있는데, 자, 시안화수소는, 자, 시안화수소는, 아, 일단 순도가 중요해요. 순도. 요 순도 있지 않습니까? 순도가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자, 순도가 구십팔 퍼센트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 아세틸렌하고 시안화수소입니다. 그래서, 자, 아세틸렌하고, 아세틸렌하고 시안화수소인데, 아, 순도가 몇 프로? 구십팔 퍼센트야. 그래서 여기에, 아, 팔자를 딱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십팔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래서 아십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아세틸렌 시안화수소는 팔자로 끝나야 돼. 아, 팔십팔 퍼센트는 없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잖아요. 팔십팔 퍼센트가 어디 있어요? 최소 구십 퍼센트 넘어야지, 순도라는 게. 그래서, 어, 구십팔 점 구십팔 퍼센트 또는 구십팔 점 오 퍼센트 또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 아십팔. 그 다음에, 어, 요게 아세틸렌 구십팔 퍼센트, 산소는 구십구 점 오, 그 다음에 수소는, 에, 구십팔 점 오 퍼센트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순도 나오면 요 구십팔 퍼센트하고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구십구 점 오 퍼센트만 기억하면 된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십팔 퍼센트 공부한 거야. 뭐? 시안화수소하고 아세틸렌은 아십팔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시안화수소는 요 폭발 범위 육에서 사십 일 외워놓으세요. 자, 육에서 사십 일인데 암기하는 방법 이래요. 자, 육, 육하고 사십 일. 자, 육, 육군, 육군, 육사. 우리 육사를 육군 사관학교라고 그래. 공사는 공군 사관학교. 육군 사관학교가 옛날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갔잖아요. 그래서 육군 사관학교는 일, 반에서 일, 이, 삼 등 하는 애들이 많이 갔거든, 육사를. 그래서 일 등급. 육사는 일 등급. 그래서 육사는 일 등급. 이렇게 해서 육에서 사십 일이 시안화수소의 폭발 등급입니다. 그 다음에 충전, 충전 후에 항상 스물네 시간 가만히 놔둬야 돼. 정치라는 것은 고정된 상태로 가만히 치부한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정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게 중요하다. 여기 써 있는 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안정제 있는 거, 요거 안정제. 자, 요거는 아, 동영상에 나오는 필수 과목이 되겠습니다. 자, 동영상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건 기능장까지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해놓으세요. 앞으로 공부를 계속 더 해가면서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아주 자세하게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외울 때는 이렇게 하면 돼. 제가 요거를 라임이라고 하죠. 라임.
자, 이게 반복되는 거를 라임이라 그래. 동, 동망, 인, 인산, 오산화인, 황산, 아황산, 염화칼슘. 자, 동동, 라임이야. 동, 동망, 인, 인산, 오산화인, 인, 인, 인. 이게 라임이라 그래. 그 다음에 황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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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황산. 그 다음에 염화칼슘. 자, 요걸 안정제라는데 안정제는 뭐냐면은 이 시안화수소는 중화폭발을 일으켜요. 중화폭발. 중화폭발을 일으키기 때문에 아, 폭발이 굉장히 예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화폭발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중화폭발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이 가스가 에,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안정된 가스를 넣는 거야. 그래 안정된 게 이런 것들이야. 동을 넣거나 동망을 넣거나 인을 넣거나 인산, 오산, 황산, 아황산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서 시안화수소를 만약 충전하게 되면은 예, 좀 안정적으로 중화폭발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동, 동망, 인, 인산, 오산화인, 황산, 아황산, 염화칼슘. 동, 동망, 인, 인산, 오산화인, 황산, 아황산, 염화칼슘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화폭발 일으키는 가스. 자, 요거 제가 아, 가스 처음에 일 강 할 때 했을 거예요. 아산에 동그랑땡 흐드러지게 먹자. 그래서 아산. 자, 아산에 흐드러지게 먹자. 그게 뭐예요? 여기 보시면은 분해 폭발이지? 자, 지금 얘기한 거는 아산에 흐드러지게 먹는 건 분해 폭발이에요. 분해. 이거는 뭐예요? 중화 폭발이지? 자, 중화 폭발은 어떻게 였죠? 부산에 가면 해동용궁사가 있다 그랬죠. 해동용궁사에 어, 비구니가 있겠지. 그 비구니가 여자 중인데 염불 외우는 중이겠지. 그래서 어, 부산에, 부산, 부, 부산시에, 부산시에 염불 외우는 비구니 중. 자, 이렇게 외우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부산은 부, 부타디엔, 산, 산에틸렌, 시, 시안화수소. 그 다음에 염불 외운다. 염화비닐. 이거는 염비는 뭐냐면 염화비닐입니다. 자, 염화비닐을 우리가 중화폭발 일으키는 가스가 되겠습니다. 자, 염화비닐 잘 좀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요 산에틸렌 보겠습니다. 산에틸렌. 산에틸렌은 자, 어? 중화폭발에도 여기 있었는데요. 예, 맞습니다. 요 산에틸렌은 중화폭발도 일으키지만 분해폭발도 일으켜요. 그래서 아, 아산에 가면 분식집에 가면 동그랑땡 먹는다 그랬지? 그래서 아산, 아세틸렌, 산화에틸렌, 동그랑땡, 오존. 이게 오존이에요. 오쓰리가.
아, 동그랑땡은 흐드러지게 먹다. 히드라진. 흐드러지게 먹는다. 히드라진. 그래서 분자식은 엔 투 에이치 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우시고요. 요게 분해 폭발은 안정을 위해서 뭘 넣냐면은 질소하고 탄산가스를 넣어요. 자, 아까 아, 시안화수소 안정제는 뭐였어요? 동, 동망, 인, 인산, 오산인, 황산, 아황산, 염화칼슘 이렇게 외웠지요. 어, 아, 산화에틸렌은 질소하고 탄산가스입니다. 질소, 탄산가스. 그리고 항상 온도는 오 도씨 이하를 유지하게 돼요. 요거 되게 중요해요. 요거 시험에 많이 나왔고요. 충전 후 압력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사십오 도 영 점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 아, 요거는 아, 필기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어, 답이 사 번입니다. <laughs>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외우고 있어. 외울 때는 어떻게 하면 사오공사 외우면 돼. 어떻게 해요? 사, 오, 공, 사. 사오공사 외워요. 사십오 도씨 영 점 사 메가파스칼. 자, 이렇게 외우세요. 사오공사, 삼오공팔, 어, 삼오공오. 여러분들이 외울 수 있는 거 세 개 있거든요. 일오일오. 어, 제가 나올 때마다 계속 반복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순, 저 아세틸렌인데, 아세틸렌은 순도가 아까 아십팔이라 그랬지? 아, 아세틸렌과 아, 시안화수소는 팔자로 끝나. 아십팔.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물론, 에, 구십팔 점 오 퍼센트가 있고요. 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순도가 있어. 구십팔 점 오는 수소가 되겠고요. 구십구 점 오는 산소가 되겠습니다. 자, 순도에 대해서, 어, 좀 더 알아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아세틸렌은, 어, 전 시간에 아세틸렌 정리해 주는 거 있죠? 전 시간에 아세틸렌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야? 폭발이 세 개 있다 그랬지? 산화, 분해, 화학 폭발이 있어. 그 중에, 아, 분해 폭발, 산소, 산화 폭발은 산소와 만나서 폭발하는 거고요. 에, 분해 폭발은 일 점 오 기압 이상에서 가압, 충격, 마찰일 때 분해 폭발을 일으킨다 그랬죠? 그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 화학 폭발은 뭐라 했죠? 은동수, 은, 은. 자, 은, 은, 동, 수. 자, 여러분들이 그 탤런트 중에 은지원이라고 있어요. 은지원. 은지원, 은동수. 은지원의 동생이 은동수인가? <laughs> 그럴 때 어떤 분이 진짜냐고. 뭐 진짜게 어딨어요. 그냥 암기하려고 하는 거지. 은지원, 은동수. 그래서 제가 암기할 때 항상 이 라임을 타거든. 은지원 생각나면 은동수. 은지원이 텔레비 나오면 저는 은동수가 기억이 나. 직업병인데 할 때 은동수. 아, 은, 은, 두 몰의 은과 두 몰의 구리와 두 몰의 수은이 만나면 폭발이 아주 예민한 금속 아세틸라이트라고 하는 폭발 예민 물질이 나온다. 아, 전 시간에 제가 이거 했을 거예요. 폭발 예민한 물질이 아닌 것은 문제가 나오면 답이 두 가지라고. 황화수소 아니면 메틸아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전시간 이십사 시간 정치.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충전하고 나면 무조건 스물네 시간 정치. 아까 스물네 시간 정치하는 건 몇 가지야?
시안화수소하고 아세틸렌 두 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별표. 제가 아까 뭐라 했어? 사오공사. 우리가 외울 때 나오는 게 딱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요거 하나 볼게요. 자, 아까 여기 산화에틸렌에서 사오공사 했지? 자, 사오공사. 여기 아세틸렌은 일오일오야. 일오일오. 나중에 또 공부하겠지만 뭐가 있냐면, 어, 삼오공오가 있어. 자, 어쨌든 사오공사는 사십오 도씨 영 점 사 메가파스칼. 요거는 아세틸렌을 얘기하고, 자, 이 십오 도씨 일 점 오 기압 이하. 자, 요거는 아세틸렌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 있잖아요, 이게. 충전 후 십오 도씨, 충전 후 십오 도씨 일 점 오 이하. 중요합니다. 자, 압력을 십오 도씨, 십오 도씨 일 점 오 메가파스칼 이하로 우리가 충전을 해야 됩니다. 충전 후, 충전할 때 십오 도씨하고 일 점 오 메가파스칼 이하로 유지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자, 그럼 외울 때 일오일오 이렇게 외우고, 산화에틸렌은 사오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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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사오공사, 일오일오. 자, 이렇게 구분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삼오공오는 뒤에 나와. 그때 할 테니까 일단 이거. 그 다음에 희석제가 있는데 여러분들 희석제 시험이 엄청 많이 나와요. 자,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면은 가스가 이렇게 쭉 적어놨어요. 자, 잘 보세요. 매일 수프에 질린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 저 밥을 주식으로 먹는 사람들 질리지 않지. 빵을 주식하는 사람도 빵을 매일, 외국 사람들 빵 맨날 먹으면 지-, 질릴 것 같은데 안 그렇지. 그 사람은 주식이 빵이니까. 우리는 밥이야, 주식이. 근데 수프를 우리가 한국 사람이 수프를 매일 먹는다 생각해봐요. 질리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매일 수프에, 매일 수프에 질린다 이렇게 해놓고 매, 메탄, 일, 일산화탄소, 수, 수소, 푸, 프로판, 에, 에틸렌, 질, 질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수프에 질린다. 자, 요거 암기해 놓으시면 돼요. 자, 요거 되게 중요해요. 자, 다음 중 아세틸렌의 희석제 세 가지 쓰세요. 기능사. 네 가지 쓰세요. 산업기사. 다섯 가지 쓰세요. 기사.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쓰세요. 기능장 기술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끊임없이 나오는 문제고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희석제, 폭발의 종류 잘 알아놓으세요. 그럼 아세틸렌 하면 우리가 아다 이렇게 했지. 다공도가 중요하다 그랬지. 다공도. 다공도는, 어, 칠오구입니다. 칠십이에서 구십이 퍼센트의 다공도를, 어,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다공도 적격일 때. 그 다음 순도. 아까 금방 얘기한 순도 여기 있어요. 순도 정리한 거. 자, 여기 제가 여기 순도 적어놓았죠. 구십팔 점 오는 수소. 그래서 구십팔 점 오는 수소. 그 다음에 아십팔, 아세틸렌과 시안화수소는 구십팔. 그래서 구십팔 이렇게 정리했고요. 산소는 구십구 점 오. 그래서 이 순도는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아, 여기 지금 뭐라 했어요? 음, 시안화수소, 산에틸렌, 그 다음에 아세틸렌 세 가지를 별도로 뽑아서 아, 정리하는 이유는 시험이 엄청 잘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에서 정리하는 핵심 내용은 아, 한 개도 빠뜨리면 안 돼요, 사실은. 시험에 여태까지 다 나왔던 부분이고, 아, 기능장까지 나올 수 있는 것들을 필답형이 나왔던 거를 축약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기능사에는 당연히 나오고 그 중에서도, 어, 산업기사 기능장까지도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제가 뽑아놓은 거다 생각하시면 딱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기능장 공부하신 분들도 시간이 없으면 요 가스 기능사 제가 이 핵심 노트 정리해 놓은 거 요 책 하나 있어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신 있게 제가 권해 드리는 겁니다. 자, 아무쪼록, 아, 시안화수소, 산에틸렌, 아세틸렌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자, 아무쪼록 정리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에, 품질, 에, 검사 기준에 대해서 또 강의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홍가스였습니다.